안녕하세요. 오늘도 포천 스마트 부동산을 찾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이번 영상은 천보산 자락 포천 초입에 위치한 전원주택 건축용 토지를 소개하겠습니다. 의정부 경계선에서 약 1km 지점이며 포천 구리간 고속도로 소흘 IC 진입 3분 900m에 위치합니다. 고급 전원주택 단지에 위치하며 단지 내 위쪽에 위치해서 많은 분들께서 선호하는 지역이며 즉시 건축도 가능합니다. 6차선 대로변과는 약 500m 거리이며 조용하고 고즈넉하며 전원주택 건축용으로 최고의 위치라 할 수 있는 곳입니다. 포천시 소흘읍 이동교리에 위치하며 현재는 임야로 소나무 등이 식재되어 있습니다. 제2외곽 순환고속도로가 개통되어 강남 잠실 기준 40분대 이동이 가능하며 의정부와 인접된 곳입니다. 토지의 면적은 602제곱미터 약 182평이며 단지 내는 8m 도로이며 도로 지분이 약 40평 있습니다. 도로가 넓기에 차량 운행도 편리하며 아스콘 포장되어 있으며 상수도, 도시가스 사용 가능한 지역입니다. 토지의 매매 가격은 4억 7,500만 원이며 평당가는 213만 원입니다. 도시형 전원주택을 원하신다면 꼭 본 토지를 적극 검토해 보시기 바랍니다. 포천 스마트 공인중개사 사무소는 100% 현장 답사를 통하여 직접 촬영한 영상만을 제공해 드리며 고객님의 니즈에 맞는 매물을 끝까지 찾아드립니다. 그 밖에 궁금하신 부분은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. 영상 시청 감사드리며 더욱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포천 스마트 부동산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